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저는 김영편입 단과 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올해 편입 처음 출발할 때만 해도 우리가 뭐랄까 목숨 걸고 공부한다는 표현을 좀 하기도 하잖아요. 지금 수험생들이 정말 어려운 시기 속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카메라 앞에 선 거니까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내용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유용한 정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불안이 지금 상당히 증폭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 김영편입학원 단과 캠퍼스에서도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방역 작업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이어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강사 선생님들 모두가 합심해서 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현장에서 지금 현재 강의를 할 때도 마스크를 착용을 한 상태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상당히 힘들어요. 지금도 이렇게 촬영하는 상태에서 말을 하려면 호흡이 좀 가쁘기도 하고 그런데 학생들이 또 이렇게 밀집된 환경에서 공부하는 건 좀 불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자리도 좀 띄고, 그리고 저도 수업할 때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수업 이후에도 이 학생들하고 같이 상담을 하는 이런 과정에서 같이 서로 이런 에티켓을 잘 지켜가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그 강의실 바로 앞에 여러분들이 언제나 사용할 수 있도록 손세정제를 또 비치를 해뒀고, 그리고 아마 수업이 끝난 이후에 제가 알기로는 방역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사실 우리가 학원을 다닌다는 목적이 가장 큰 거는, 저도 이제 수험생 출신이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학원을 다니는 건 루틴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습관을 들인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공부할 때. 근데 집에서 사실 학습을 하는 것도 엄청난 의지가 있지 않으면 사실은 힘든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학원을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인강을 학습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도 도서관이라도 가줬으면 좋겠는데, 지금의 상황이 사실 도서관도 가기가 불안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최적의 방법은 어떻게 보면 뻔한 답변이 될 수 있는데, 일정한 시간을 맞춰서 자기 방 안에서라도 꼭 인강을 수강을 하는 걸 제가 추천을 드려요. 지금 현재 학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인강 제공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현강에서 촬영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지금 여러분의 집안에서도 볼 수 있게 정비가 돼 있고 시스템이 잘 마련돼 있기 때문에 인강을 적극 활용하시기를 바라는데, 주의할 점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간을 좀 맞춰서 수강을 하셔야 돼요.
도서관에 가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를 도와주게 하는 일련의 과정이라면 집이 그런 환경이 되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자기가 약속 시간을 지켜놓고 9시에는 내가 11시까지 수업을 듣겠다. 학원과 똑같은 환경을 내가 만들어주겠다. 이런 약속은 좀 지켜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힘들겠지만 저희가 항상 같이 하고 있다는 거를 꼭 유념해 주시고, 저희가 뒤에서도 응원을 많이 하고 현강에서도 많은 정보나 자료들이 있다면 그거를 여과 없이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집에서도 아침에 일어나서 한 2시간, 3시간씩은 꼭 정해진 시간에 들어주시길 제가 권하는 바입니다. 네, 이 시기적으로 이제 3월이 특히 중요한 이유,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상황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음에 도전하려고 했었던 그 상황과는 전혀 우리의 의지와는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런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지긴 했어요. 하지만 편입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거든요. 어찌됐건 내년 1월엔 또 시험 우리가 봐야 돼요. 빠르게는 올해 12월부터. 그러면 이렇게 지금 상황이 안 좋다고 해서 우리가 시작을 늦추게 되면 늦추게 될수록 어떻게 보면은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을 키워가는 시간의 준비가 부족해진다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거든요. 대신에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불안해서 편입을 좀 미루고 공부를 시작점을 느리게 된다면 나중에 그 친구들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질 거예요. 후반에 우리가 코로나가 이제 안정이 된다든지 안정된다고 우리가 믿어야겠죠. 그러면 시험은 응시할 때가 되면 그때 좀 급하게 진입을 하게 되면 대부분 기본 베이스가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시험을 보게 되다 보니까 불리한 거는 확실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두 가지 면을 팩트를 두고 봤을 때 긍정적인 면을 바라봐야 되는 게, 그러면 선생님은 개인적인 경험을 좀 공유를 하자면 2009년에 신종플루가 왔을 때 그 해에 심각 단계로 지금처럼 위기 단계가 격상되었을 때도 학생들이 당황하면서 이탈한 학생들이 꽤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학생들이 결국엔 어떻게 됐냐면 한 달 뒤에 다시 급격하게 들어오게 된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런 어떤 질병, 위기 상황 때문에 불안하지만 편입을 하고 싶은 마음이나 우리가 어떻게 나중에 뭔가를 해내고자 하는 의지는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당장의 불안에서 잠시 멈추기보다는 공부만큼은 그래도 시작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 분명히 이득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힘든 과정에서 모두가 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공부하는 과정이 쉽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차피 올 2020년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올, 그쵸? 다 내년 2021학년도는 무조건 시험을 봐야 돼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면서 불안하다고 억지로 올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지금부터 시작을 한다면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남보다 조금 더 빠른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이 똑같은 면을 볼 때 긍정의 힘, 이런 것들, 자신을 믿는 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발휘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힘들겠지만 정말 힘들 것 같아요. 학생 여러분들이 올해 정말 얼마나 큰 마음을 먹고 이렇게 시작을 했을 건데 지금 불안해서 이렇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그래도 조금 조금 먼저 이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지켜보고 강의도 하고 제가 또 학생에서 그런 입장에 써보기도 했고 했지만 불안함 그리고 역경, 고난 이런 것들을 이겨내는 힘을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길러간다면 나중에 꼭 성공하는 그런 멋진 인재가 되실 겁니다. 꼭 힘내시고 이겨내시길 제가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